얼굴을 보면 운명이 보인다. 오악의 비밀. 사람의 얼굴 관상에는 자연의 원리가 담겨 있다. 이 말 믿어지는가? 관상학에서는 얼굴을 단순한 외모가 아니라 운명과 건강, 성격까지 반영하는 지도로 본다. 특히 오악, 사독, 오관은 얼굴을 분석하는 핵심 기준. 어떤 의미인지 지금부터 쉽게 풀어보자. 오악 얼굴의 산맥, 기둥을 이루다. 오악이란 코, 이마, 턱, 양쪽 관골광대뼈 총 5부위를 뜻하는데, 오악을 살펴보면 산의 오악으로는 그 사람의 귀함을 보는데, 이마는 형산으로 남악이며 턱은 항산으로 북악이다. 코는 숭산으로 중악이며 양관골의 좌측은 화산동악, 우측 관골은 태산서악이다. 이 부위는 마치 산맥처럼 둥글고 살로 잘 덮여 있어야 한다. 왜냐하면 이곳이 바로 인생의 기운을 지탱하는 기둥이기 때문. 코 얼굴의 중심, 재물운과 판단력, 주체성, 중년운세, 이마 지혜, 학업, 명예, 부모운, 초기 운세, 턱 인내, 의지, 지구력 끈기와 안정성, 양 관골 광대뼈 권력과 추진력. 코가 날카롭고 좁은 사람 마음이 예민하고 신경이 날카롭다. 코가 크고 둥근 사람 포용력이 크고 재물운이 좋다. 이마가 높고 둥근 사람 지혜롭고 부모의 덕을 많이 본다. 오악은 산으로 명예와 권력 권세를 주로 살피는 것으로 좌우 상하와 조화를 이루며 볼록해야 하며 적당히 솟아야 한다. 그래야 상하 좌우의 윗사람과 동료 부하와 조화롭게 되는 것이다. 그러므로 오악이 둥글고 균형 잡혀야 명예권위, 그리고 재물과 기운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 사례, 인물들을 살펴볼까요? 포브스가 선정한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이 있는 인물들의 오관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1. 시진핑, 중국 평탄한 이마와 강한 코, 조화로운 관골 살짝 솟아 강한 턱 권위적인 얼굴. 2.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넓고 우뚝한 이마 날카로운 길고 높은 코 눈빛과 조화로운 관골 턱이 결함. 3. 도널드 트럼프 미국 평탄한 이마 튀어나온 관골과 강한 코 그리고 강하게 드러난 턱. 4. 앙겔라 메르켈 독일 둥글게 솟은 넓은 이마와 안정적인 눈 험준하지 않은 코, 조화로운 관골 강한 턱. 5. 제프 베조스 애머잔 넓은 이마와 높고 강한 코, 적당한 관골 강한 턱 지배력 있는 얼굴. 6. 프란치스코 교황 로마 가톨릭 넓고 둥근 이마 높은 코 조화로운 관골 강하고 큰 턱 부드러운 눈과 따뜻한 인상. 7. 빌 게이츠 마이크로소프트 이마가 잘생긴 이마 높고 큰 코 관골에 조화 강한 턱 지적인 눈매.
8. 모하메드 빈 살만 사우디아라비아 높은 이마 크고 긴 코 강한 턱 넓은 관골 강한 눈매와. 9. 나렌드라 모디 인도 넓고 둥글고 높은 이마 큰 코 둥근 관골 두툼한 턱 균형 잡힌 얼굴. 10. 래리 페이지 구글 넓은 미아 솟은 코 넓고 높은 관골 강력한 턱 창의성을 나타내는 눈썹과 이마. 이분들이 오관을 살펴보셨나요? 다음 기회에 이들에 대하여 관상에 대하여 자세히 분석해 보도록 하고요. 자, 이제 여러분 얼굴도 한번 거울에 비춰보거나 사진을 찍어서 살펴보세요. 오악 중 몇 개나 좋은지 아니면 좋고 나쁨을 떠나 결함이 없이 평범할까요? 한번 살펴보시고 과거, 현재를 추론해 보시면 미래의 당신이 그려 보세요. 그럼 아마 여러분의 미래도 어쩌면 보일 수 있어요. 체크리스트. 이마는 둥글고 기운이 강한가? 코는 높고 바르고 균형 잡혀서 재물운이 흐르는가? 광대뼈 관골은 크게 높이 튀어나오지 않고 자연스러운가? 턱은 풍융하고 정당히 솟아있는가? 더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